마지막에 왜 갑자기 늦게 왔어?
와! 오! 오!
야, 찍었어요?
오! 오케이.
여기 내린 거는 41 내렸어. 40.7.
와!
자, 안녕하세요. 저는 킴프리입니다. 오늘은 제가 뭐 딥다이빙을 시작했던 계기라든지 아니면 뭐 그동안에 뭐 저희 프리다이빙 2년 정도 된 프리다이빙에 대한 여정에 대해서 뭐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고요. 처음 다이빙 시작했던 순간부터 뭐 지금까지 뭐 기뻤던 어려웠던 이야기들, 그리고 뭐 중간중간에 좀 배웠던 것들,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좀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. 유튜브가 저는 시작한 지 지금 얼마 안 됐는데, 처음에는 한 20명 정도로 시작을 했는데, 지금은 벌써 구독자가 한 200명 정도 되기는 하네요. 엄청나게 감사드리고요. 나름대로 질문을 하고 답을 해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프리다이빙을 어떻게 시작하게 되었나요? 프리다이빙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2022년 7월 28일 날 프리다이빙을 처음 시작하게 되었는데, 저는 지금 현재 지내는 곳이 그 충남 내포 신도시에 지금 살고 있어요. 살고 있는데 그냥 40대 초반에 평범한 아저씨가 하던 그 취미생활이 그 해루질이라는 거였어요. 그렇게 비닐 장화 옷 입고 그 돌 뒤집어 가면서 이제 낙지도 조금 주워보고, 그 소라도 중간중간에 이렇게 한번 잡아보고 이렇게 하는 거였는데, 어느 날 보니까 다른 분들이 슈트를 입고 그 바다에 들어가셔가지고 이제 소라 같은 걸 좀 캐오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런 것들도 있구나. 그래서 그냥 그 장비 판매하는 데를 여쭤봐가지고 가니까 그 장비 판매하시는 분이 이거는 그냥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프리다이빙을 배워야 되고 그 라이센스를 꼭 발급을 받아야지만 법적인 제재를 받지 않는다라고 해가지고 그 대전의 모 업체를 소개를 받게 됩니다. 그래서 그 대전의 모 업체에서 소개를 받고 그러고 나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되었죠. 근데 이제 aida 2는 기본적으로 그 받아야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때 하게 시작을 했어요. 그래서 하고 했는데 이제 첫날 그러고서 이제 7월 28일 날 첫날 이제 그 용운국제수영장이라는 데를 가게 돼요. 가게 되면서 첫날 그걸 딱 배우는데, 아, 이거 마치 꼭 어린 시절에 배우던 그 수영장에서 놀던 그때 추억들이 굉장히 저한테 많이 생각이 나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되게 설레었었어요, 애처럼. 약간 좀 모태 프렌즐이기도 하였지만, 프리다이빙의 또 기초적인 것들을 굉장히 많이 배우게 됐고, 그 다음에 그러면서 조금 자신감을, 나 되게 잘하네, 막 이런 자신감도 좀 많이 얻게 되었었습니다. 단순히 이제 그냥 소라를 조금 잡아보자라고 시작을 했던, 그런 마음에서 시작했던 프리다이빙이, 완전히 이제 물속 세계의 매력에 막 점점 막 빠지게 들게 되죠. 네, 2022년도 7월 28일 날은 저한테는 나름대로의 제2의 인생이 시작이 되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. 프리다이빙이 단순한 취미를 넘어선 순간은 언제였나요? 2022년 10월 11일 날인가? 그때가 이제 레벨 2 넘어가고 레벨 3 코스를 하기 시작한 거였는데, 그 당시에는 레벨 3 코스를 등록하면서 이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 한 번에 강사 과정까지 다 등록을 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일단은 첫 그 목표 수심은 24m였죠. 레벨 3니까 aida.
그래서 딥스테이션을 그 전에 뭐 갔을 때는 이제 딥스테이션 그 바깥쪽에 있는 바닥 정도까지는 가는 건 어렵진 않았는데, 그 홀 속에 들어가는 거는 엄청나게 좀 뭐랄까 무서웠었어요. 그래서 아, 내가 저기를 갈 수 있을까? 막 이런 설렘과 막 두려움이 동시에 몰려왔었습니다. 뭐 그런 생각을 하면서 돌이켜보면 그때가 저에게 뭐 약간 딥다이빙의 시작점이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뭐 그 뒤로도 뭐 단순히 이제 교육을 받는 것이 아니라 이제 점점 점점 더 막 이제 좀 깊은 곳으로 다이빙을 하고 싶었고, 그 다음에 저 교육해 주시던 강사님이 딥스테이션에 교육이 있어서 가신다고 하시면 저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매일같이 따라다녔었어요. 그래서 뭐 아무 이유도 없이 그냥 뭐 프리다이빙이 굉장히 즐거웠었습니다. 프리다이빙에서 어려웠던 적이 있었나요? 정말 많았죠. 근데 이제 뭐 지금 생각해보면 뭐 엄청난 것들이 많이 있었기는 했는데, 지금 생각해보면 그 2022년 한 11월 8일인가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, 딥스테이션 이제 바닥을 가고 싶은 거예요. 24m는 넘어갔고, 아, 바닥을 만지고 싶었는데, 아, 막 그때 이게 막 장비도 막 업그레이드도 하고 막 엄청나게 막 많은 거를 준비해 가면서 매일같이 갔지만, 그 딥스테이션 바닥은 저한테는 그렇게 뭐 쉽지는 않았었어요. 그래서 아, 엄청나게 막 공허함이 커져가고, 그 다음에 이제 핑계가 좀 많이 늘어났죠. 하지만 이게 노력하다 보니까 4기압을 가게 됐고 30m 정도 바닥까지는 못 가고 30m 정도를 겨우 가게 됐죠. 하지만 근데 뭐 여전히 뭐 많은 부족함이 있다고 느꼈습니다. 자, 처음 바다에서 다이빙 했을 때는 어떠셨나요? 저는 2023년 1월 3일 날 그 보홀에서 그 저희 다이빙 센터에서 열린 투어에 참여를 하게 됐는데, 그 투어는 그 강사님들의 그 테스트를 보는 투어였어요. 그래서 그 투어 과정에 참여를 하면서 그 처음 바다에서 다이빙을 했었는데, 뭐 필리핀 그때 보홀에 있던 푸른 바다에 뭐 제가 이렇게 했었던 그날이 좀 생각이 많이 나긴 합니다. 딱 바다를 들어가는 순간 막 온몸에 막 전율이 일어나고, 뭐 마치 꼭 그 저를 작은 물고기라고 표현을 하자면 그 어항 속에 갇혀있던 물고기가 막 큰 바다에 풀려났던 그런 기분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근데 이제 그날도 기억해보면 굉장히 이렇게 뭐 순조롭지는 않았어요. 왜냐면 그때 당시 30m 정도는 갔었었는데 첫 바다여서 그런 거였는지 몰라도 굉장히 뭐랄까 그 바다에 가는 것도 그 30m 가는 것도 굉장히 힘들었었고, 그 다음에 저희 강사 과정 하시는 분들 지금은 다들 열심히 강사 생활 하시고 계시지만 <clears throat> 그때 당시 이제 긴장들을 많이 하셔서 그런 건지 뭐 LMC 같은 것도 좀 오는 것도 제가 지금 직접 목격을 하고 처음 보면서, 아, 이게 바다라는 게 정말 쉽지가 않구나. 이거는 이 바다가 모든 것들을 이게 막 깊다 그래서 그냥 막 해주는 게 아니구나 <laughs> 막 이러면서, 아, 이게 내가 생각한 한계가 정말 한계가 아니었고, 뭐 그 다음에 뭐 이런 바다가 정말 한번 도전해보고 싶고 이런 한계를 좀 더 뛰어넘어보고 싶다 라는 사실을 조금 인지하게 되었습니다. 그때가. 딥다이빙을 시작한 계기는 무엇인가요? 딥다이빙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제가 3월 2022년, 23년도 3월에 조금 이래저래 무슨 일들이 조금 일어났었습니다. 일어나서 안 좋은 일도 좀 있었고, 사업도 이제 정리를 하게 되는 순간도 왔었고요. 그랬던데 그렇게 되면서 제가 그 3월에 필리핀 세부에 더블 K 센터를 투어로 가게 되는데, 그때 이제 강사 과정을 제가 진행하던 곳에서는 이제 강사 과정은 취소를 하고, 제가 딥다이빙을 조금 하고 싶으면 하면서 여행을 다니고 싶다는 생각을 좀 많이 했었어요. 그때 사업을 정리하면서 한 1년 정도 조금 쉬는데 무엇을 할까 이런 생각을 하던 와중에, 아, 프리다이빙을 하면서 <clears throat> 여행을 좀 하면 되게 재밌고 좋겠다라는 생각에 제가 강사 과정을 더블케이에서 진행을 하고, 그 다음에 수심 트레이닝도 더블케이에서 이제 진행을 하면서 이제 뜻하지 않게 조금 시간이 지나서 뭐 1년 살기도 해보겠다고 하고, 그래서 딥다이빙을 시작하게 됐습니다. 가장 기억에 남는 성과는 무엇인가요? <clears throat> 정말 많죠. 뭐 여러 가지 많아요. 뭐 40m, 50m, 60m, 70m, 뭐 100m까지 제가 하면서 꼭 뭐 하나를 꼽자면 사실 첫 40m를 갔을 때가 굉장히 기분이 좋았고요. 그 다음에 2024년도 2월 6일 날 제가 90m를 도달했던 날이 가장 또 기억에 남기도 해요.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그 수심을 제 나름대로 그 더블케이와 더블케이 강사분님과 이제 상담을 할 때 욕심의 수심을, 그러니까 60m는 좀 기본적으로 코칭을 받아서 가고 싶고, 그 다음에 90m는 욕심이지만 좀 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. 근데 이제 강사 과정 하면서 딥다이빙 시작한 지 뭐 한 6개월 정도 지난, 네, 6개월 정도 됐을 때 이렇게 도달했기도 했지만, 그때 당시에는 이제 제가 다이빙 로그가 이제 500회가 조금 넘어갔거든요. 제가 그 다이빙, 제 딥다이빙 할 때만 차는 컴퓨터가 있습니다. 이 그 시계가. 예, 그래서 <clears throat> 뭐 짧은 시간에 엄청나게 빠르게 이뤘구나라고 뭐 대단하다고 생각들 할 수도 있어요. 있지만 사실 뭐 그 뒤에 제가 이렇게 500회가 넘는 다이빙 로그도 좀 있기도 하고 했기 때문에 뭐 단순히 좀 이렇게 깊이에만 도달한 것은 아니고 그 과정에서 뭐 이렇게 그 500번을 다이빙 하려면 500번 선택을 해야 됩니다. 아, 이거 나 할 수 있을까? 나 이거 정말 잘 할 수 있을까? 막 이런 것들 있죠. 그래서 그 과정에서 이제 두려움이라는 걸 극복하고 한계를 넘어서면서 스스로를 증명했던 한 순간이었기 때문에 그 순간이 가장 기억에 남고 아직도 뜻이 깊은 것 같아요. 딥다이빙 하던 그 중에 뭐 좌절했던 적도 있나요? 물론이죠. 뭐 2024년 3월 그 2월까지는 뭐 하던 것도 다 잘 되고 그래가지고 되게 좋았는데 2024년 3월에 lung squeeze를 겪게 되고 다이빙 중에 또 블랙아웃이라는 걸 겪게 됩니다.
그 순간은 좀 아직도 생생히 좀 기억이 나기는 하는데, 이게 바닷속에서, 깊은 바닷속에서 이제 수심을 오르던 중에 갑작스럽게 이제 불편함이 조금 생기더니 조금 모든 게 조금 약간 흐릿흐릿해졌어요. 그래가지고 그러면서 수면 위로 끌려 올라왔었는데, 뭐 그때 계셨던 분들에 대한 말로 인하면 한 10분 이상 기억을 잃고 있었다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때 당시에는 세이프티 다이버들이 또 신속하게 대응을 해주셨고, 더블케이 세이프티 해주시는 분들이, 그리고 뭐 이렇게 시스템 자체는 굉장히 좋았지만 조금 마음이 아팠던 거는 그 걱정 가득했던 그 주변 스태프들이라든지 다이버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그날 제 마음을 굉장히 그 표정들, 그런 표정들, 부분들의 표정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저로 인한 거잖아요. 그래서 이제 되게 마음이 굉장히 무거워졌었죠. 뭐 그때 그 일은 뭐 단순한 사고가 아니었고, 뭐 제 접근 방식이라든지 제가 다이빙을 하는 접근 방식이라든지, 그리고 제 다이빙의 모든 거를 조금 약간 나름대로는 또 제 점검을 해보게 되는 계기가 되기도 했었습니다. 그 이후에 저는 천천히 조금 그래도 좌절하기는 좀 그래서 뭐 이미 이제 엎질러진 물인데 또 더 열심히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막 이러면서 이제 자신감을 다시 쌓아나가기 시작했고, 뭐 무리하지 않고 안정성을 조금 우선으로 하면서 다이빙을 통해서 제 자신을 좀 더 깊게 배울 수 있었습니다. 이런 경험이 또 나름 제 성장의 밑거름이 되었고, 조금 더 안전하게 하고 의미 있는 다이빙을 하려고 하게끔 이끌어 줬었죠. 뭐 아직도 조금 위험하게 다이빙을 하고 기본기가 지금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이 들긴 하지만, 여튼 그 시간대에 저는 굉장히 많은 거를 배우게 됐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다이빙을 하시는 이유는 무엇인가요? 저는 프리다이빙이 뭐 이렇게 단순히 깊이 내려가는 게 아니라 제 자신을 좀 발견하고 성장하는 과정에 있습니다. 뭐 매번 다이빙을 통해서 또 새로운 것을 또 배우고도 있고, 때로는 뭐 기술적으로, 때로는 뭐 정신적으로 뭐 큰 깨달음을 얻기도 하는데요. 뭐 또한 이런 여정 속에서 만난 사람들과의 또 인연이 저한테 뭐 큰 원동력이 좀 되고도 있어요. 막 제 삶에 원동력이 되는데, 뭐 저를 이끌어준 강사님들, 그리고 이제는 제가 교육을 하고 있는 저희 교육생 분들과의 모든 관계들이 저를 또 계속 또 다이빙을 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. 앞으로의 목표는 무엇인가요? 다음 목표는 100m를 넘어서서 안전하게 화이트 카드를 받아서 공식 기록으로 인정을 받는 겁니다. 이것을 이루기 위해서 매일 다이빙에 좀 전념을 하고 좀 체계적으로 더 접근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. 뭐 특히 이제 요즘에 겪고 있는 저산소라든지 저산소 내성이라든지, 그리고 또 제가 지금 질소 마취 구간에 대한 것도 조금 이해력이 좀 부족하긴 한데, 이런 부분이라든지 그 다음에 멘탈 강화를 좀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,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드라이 트레이닝을 꾸준히 병행을 하고 있는데, 이런 것들도 좀 개선을 좀 많이 해나가서 100m를 조금 안정적으로 다녀오고 싶고요. 그 다음에 뭐 이와 더불어서 저는 뭐 깊이에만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니라 바다를 더 깊게 이해하고 존중하는 다이버로 성장을 하고 싶어요. 목표를 향한 여정 속에서 뭐 바다와의 연결을 잊지 않고 진정으로 즐길 줄 아는 그런 다이버가 되고 싶습니다. 그리고 또한 제 경험과 노하우를 다른 분들에게 나누면서 영감을 좀 드리고 싶고, 뭐 제가 도전을 하는 모습이 누군가한테는 용기가 되고 어떤 분들에게는 프리다이빙 세계의 매력을 느끼게 하는 계기가 된다면 뭐 더 바랄 게 없을 것 같기도 합니다. 다소 좀 100m라는 걸 넘어가는 것 자체가 야심찬 목표기는 하지만 제 자신에게는 높은 기준을 좀 세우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단순히 깊이에만 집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 좋은 다이버로 성장을 하고 싶다는 얘기죠. 제 인생을 조금 바꿔놓는 여정이었었어요. 이 이야기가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도 공감이 좀 되길 바라고요.
프리다이빙을 이미 즐기고 있는 분이든 단순히 호기심을 가지신 분이든 뭐 어떤 분들이든 가장 위대한 여정은 단 한 걸음 혹은 단 한 번의 숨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다이빙에서 뵐게요.